이박사아카데미 운명을 바꾸는말씀입니다. 좋은 말씀을 새겨 내 운명을 바꿔보자. 네, 오늘의 글입니다. 야망이 없으면 열정이 없고 열정이 없으면 기회가 없다. 조일훈입니다. 네, 우리 조일훈님은요, 예, 우리 한경 기자님이시고, 예, 작가십니다. 예, 칼럼에서 하신 말씀인데 굉장히 의미가 있어서 오늘의 글로 삼았습니다. 야망이 없으면 열정이 없고 열정이 없으면 기회가 없다. 네, 이야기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야망이란, 네, 야망이죠. 네, 여기 이 한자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예, 요 야망입니다. 이 들야자, 바랄 망자, 즉 큰 들에서의 바람이다. 네, 그 원대한 큰 들에서의 바람, 그걸 야망이라고 합니다. 야망. 즉 크고 원대한 목표를 말한다. 목표를 가진다는 것은 힘을 한 방향으로 모은다는 의미로 열정을 말한다. 네, 이 말뜻 아시죠? 예, 목표를 가진다는 것은 힘을 한 방향으로 모은다. 예, 지금 이 과녁이 보이시죠? 예, 과녁. 요게 이제 목표죠. 과녁이 목표죠. 그 말은 뭐죠? 모든 화살이 이 과녁을 향해서 날아갑니다. 즉, 힘을 한 방향으로 다 쏩니다. 예, 요 과녁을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요. 그런 모습을 뭐라고 그러죠? 예, 이 힘을 모으는 것을 열정이라고 합니다. 열정. 그래서 열정을 가지고 한 방향으로 힘을 모으면 변화가 발생한다. 근데 변화는 이럴 때 발생하죠. 이게 밋밋하게 힘이 분산됐을 때는 변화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라이터불이나 뭐 촛불 이런 걸로 라면물 끓일 수 있나요? 예, 수백 개를 갖다 놓는다 해도 물을 끓일 수 없습니다. 강력한 버너, 강력한 버너 아시죠? 예, 화력이 강력한 버너로 그냥 확 확 집중적으로, 예, 이 화력을 집중을 해야지 라면물이 끓습니다. 그 말과 똑같죠. 네. 그래서 열정을 가지고 한 방향으로 힘을 모으면 드디어 라면물이 끓듯이, 예, 변화가 발생한다. 즉 물이 액체에서 수증기로 증발이 일어난다. 상변화가 일어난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를 기회라고 한다. 네, 뭔가 이 상변화가 일어나는 것, 예, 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기회라고 합니다. 야망이 열정을, 열정이 기회를, 기회가 성취를 만든다. 네, 이제 이게 이 프로세스입니다. 예. 일단은 예, 이 아까 야망, 목표죠. 예, 목표가 열정을 만들고요. 이 열정이, 이 힘들이 모여서 기회를 만들어내고요. 예. 그 기회가 결국은 이런 성취를 만들어냅니다. 성취는 그냥 이루어지지 않죠. 예.
그래서 목표 설정이 중요한 이유다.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예, 야망을 갖는 것, 목표 설정을 하는 것, 이것이 성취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다. 목표, 야망이 있는가? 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뭔가 성취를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목표, 예, 원대한 목표, 그런 야망이 있는가입니다. 예. 있으신가요? 있으신가요? 네. 뭐 굳이 꼭 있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제가 오늘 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뭔가 큰 성취를 이루려고 한다. 내가 꼭 이루고 싶다. 이런 거를 하려고 하면요, 반드시 목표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즉 야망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열정이 생기고요. 그래야지 기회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꼭 이런 거 없이, 예, 없이 그냥 막연하게 그냥 이루고자 하는 그런 항상 마음이 있죠. 예, 그거를 우리는 욕심이라고 합니다. 욕심. 예, 욕심은 그래서 버려라. 목표와 야망 이거 당연히 없어도 됩니다. 예, 그냥 목표 야망 이거 피곤하잖아요. 예, 지금 열정 발휘하는 거 피곤하잖아요. 예, 유유자적하게, 예, 자연의 순리대로, 무슨 성취입니까? 그냥 자연의 순리대로 그냥 슬슬 자유롭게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사는 것도 인생의 한 방법입니다. 하지만 폼나게 한번 내가 살아보고 싶다. 예. 남들보다 하여튼 뭐 이게 좀 뭔가 이렇게 성취를 이루면서 살아보고 싶다. 이럴 때는 필요한 게 뭐냐? 아, 목표, 야망이 되겠습니다. 예. 그럴 때 필요합니다. 예. 나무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예. 모두 소나무가 금강송이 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근데 어떤 거는 금강송이 있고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잘생겼지 않습니까? 일자로 쫙 뻗어가지고요. 예, 멋있다. 예. 그런 금강송도 있지만 이 자연계에는 일반 그 잡송들도 많습니다. 예, 잡풀들도 많고요. 예, 잡나무들도 많습니다. 결코 이게 나쁜 게 아니라요. 예, 이게 자연의 그런 존재죠. 예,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 있는 겁니다. 근데 내가 진짜 금강송 같이 한번 크게 멋지게 한번 살아보겠다. 그럴 때는 이런 야망이 필요하다. 목표 설정이 필요하고, 예, 그걸 가지고 지금같이 이렇게 집중을 해서 화살이 쏘듯이 열정을 발휘를 해서 하다 보면 이제 기회가 생기고, 예, 그 기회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성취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정말 큰 업적을 이룬 사람들 있잖아요. 예, 업적을 이룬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타고난 사업가들이 있고요. 타고난 뭐 학자, 정치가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원대한 목표를 가진 것이 아닙니다. 원래. 예. 그런 사람들이 원래 타고난 사람들이 이 타고난 뭐 사업가, 학자, 뭐 정치자, 뭐 이런 사람들이 원대한 목표를 가진 것이 아니라요. 원대한 목표를 가졌기 때문에 그런 타고난 사람이 된 겁니다. 예. 타고난 사람이 된 겁니다. 그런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훌륭한 사업가, 학자, 정치가가 되는 겁니다.
이 말은 그 불가에서도 얘기가 납니다. 불가에서는요, 가장 대표적인 보살이 있습니다. 우리 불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이분들은요, 엄청난 원이 있습니다. 원. 즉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 우리 관세음보살님은 지금 현생의 이 중생들을 모두 구제하시겠다. 이런 엄청난 목표가 있고요. 이 지장보살님은 저 지옥 중 지옥에 빠져있는 이 불쌍한 중생들을 내가 다 구제하겠다. 이런 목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목표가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살이라고 합니다. 보살. 예. 근데 이런 보살들이요, 보살이기 때문에 그런 큰 원대한 목표가 생긴 것이 아니라, 보살이기 때문에 그런 큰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살이라고 한다. 이해되시나요? 예. 그러니까 보살이 큰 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큰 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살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훌륭한 타고난 사람들이요. 예. 그런 타고났기 때문에 그런 큰 목표와 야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요. 그런 목표와 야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표와 야망, 큰 성취를 이루려고 하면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근데 꼭 뭐 이룰 필요는 없다고 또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예. 뭐 다 이렇게 훌륭하게 되면 이 세상 어떻게 됩니까? 그죠? 예. 훌륭한 사람도 좀 있고, 큰 성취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뭐 유유자족하면서, 예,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도 있고요. 예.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이제 이 자연이 존재하는 거죠. 이 세상이 존재하는 겁니다. 네. 자, 문제는 이제 자기 선택에 있습니다. 자기 선택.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욕심을 부리지 마라. 예, 큰 성취를 원한다면, 내가 아주 훌륭하게 뭔가를 이루고 싶다면 반드시 목표와 야망이 있어야 된다. 라는 얘기가 됐습니다. 이거 없어도 된다. 그런 목표가 없어도 사는데 아무 문제는 없다. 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충분히 이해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마음 다짐하겠습니다. 오늘의 글을 같이 세 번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망이 없으면 열정이 없고, 열정이 없으면 기회가 없다. 야망이 없으면 열정이 없고, 열정이 없으면 기회가 없다. 야망이 없으면 열정이 없고, 열정이 없으면 기회가 없다. 네, 마치겠습니다. 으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